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릉정보의 꽁냥꽁냥.
찡찡커플입니다.
와, 네, 오늘도 저희가 펜션의 어, 펜캉스 이 탄 놀러 왔습니다. 열 시 삼십 분이라는 펜션이고 어, 경포호수에서 어, 오 분도 안 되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는 펜션에 왔습니다.
이 펜션에는 수영장하고 바베큐장이 있다고 하는데 수영장, 바베큐장, 객실까지 보러 가보실까요?
고고. 오케이.
짠!
여기가 바로 열 시 삼십 분이라는 펜션입니다.
신축한 지 한 달도 안 됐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 관광 안내도도 있어요. 놀러 오시면 어디 갈지 모르실 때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영장부터 가볼까요? 짠! 오, 수영장이 꽤 깊다.
오, 오, 그러네. 깊다.
수영장은 여름에만 하는데 이번에는 겨울이라서 못하지만 다음에 한 번 더 와보고 싶어요.
겨울이라서 못하죠. 네, 그리고 일 층에서는 이렇게 발코니에서 수영장 바로 이어지고 저쪽에는 바베큐장도 있는 것 같네요.
바베큐장 가볼까요? 짠! 이렇게 바베큐장이 준비돼 있어요. 이렇게 밖에서도 먹을 수 있고 안에 들어가서도 먹을 수 있나 봐요. 짠! 주변이 되게 조용해서
뭔가 자연 속에서 힐링받는 느낌이 들어요.
맞아.
너무 좋아.
그럼 객실 가보실까요?
여기가 열 시 삼십 분 펜션이에요.
여기가 일 층, 일 층은 단층으로 되어 있고 저희가 객실을 이백삼 호를 받았는데 이 층은 복층이라고 해요.
이백삼 호.
짠! 이백삼 호.
짜잔.
짜잔! 사실 저희가 먼저 들어와서 짐을 풀었었어요. 이렇게 깔끔해요. 주방까지 있고 여기도 분위기 좋은 것 같아.
어, 소파.
음, 여기서 사진 찍어도 이쁠 것 같아요. 뷰는 이런 시골 뷰예요. 짠.
자, 앞쪽에는 경포호수가 있고, 어, 저희는 차 타고 이, 삼 분 정도 들어왔어요.
맞아요. 근데 신기한 건 이렇게 날씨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하루 종일 비 온다고 그랬고 아까까지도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지금 하늘이 파래졌어요.
맞아.
신기하게. 빨리 사진 찍고 놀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예! 아, 이 층 보여드릴게요.
여기 복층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렇게 계단이 있는데 올라가시면 여기 테라스도 있고 침대. 침대가 이렇게 있어요. 깔끔하게. 그리고 벽면. 여기 누워서 그 빔 프로젝트 했어도 이쁠 것 같아.
전등. 오, 괜찮다.
이렇게 전등까지. 전등은 여길 비춰주는 건가 봐.
그런가 봐.
어, 되게 따뜻하고 아늑해요. 우와, 이쁘다.
오, 밝아. 여기 이렇게 침대를 이렇게 비춰주네.
아니? 짠. 여러분, 저희의 소소한 신년의 준비.
주전자 마치 한 몸인 것 같아. 잠깐 나가 있어.
예쁘죠?
됐어.
이천이십 년. 짠. 여러분, 아침이에요. 해 뜬다, 저기.
됐다?
응, 바다에서 뜬.
오.
저쪽이 바다. 와.
방 지저분한데.
이렇게 했어. 아침부터 딸기.
커팅.
와. 와.
와.
먹자.
그래.
안녕. 잘 쉬다 갑니다. 짠. 와, 진짜 공기가 완전 상쾌해.
어, 진짜 맑아.
맑지? 오늘도 날씨가 되게 좋다. 날씨 좋으니까 경포호수 들렸다 갈까?
그래.
앞에는 경포호수가 딱 보여요. 짠. 여러분, 저희의 두 번째 펜캉스가 끝났습니다.
와.
잘 쉬다 가고 저희는 가까운 경포호수에서 산책을 좀 하다가 가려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